자, 절대값 기호가 나오면요. 이것은 이 절대값은 원점에서 6만큼 떨어졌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원점에서 6만큼 떨어졌다 플러스 6이 될 수도 있고요. 왼쪽으로 6칸 갈 수도 있으니까 마이너스 6이 될 수 있죠. 그래서 8 빼기 x는 마이너스 6보다 크거나 같고요. 6보다 작거나 같다. 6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것은 요만큼 이 범위 안에서 이만큼을 말하는 거예요. 즉 마이너스 6보다는 크거나 같고 6보다는 작거나 같다. 자, 일단 8을 빼볼게요. 8 빼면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x, 8을 빼면 마이너스 2가 되고요. X의 범위를 구할 거예요. X의 계수가 마이너스니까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고요. 마이너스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요. 이때 정수 x의 개수를 구하여라. 14에서 2를 빼고 양쪽에 둘 다 등호가 있으니까 하나를 더 해줘야 되겠죠. 15에서 2를 빼니까 13이 됩니다.